우리가 복지국가를 만들 순 없을까? 우리 스스로 정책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?
아핫! 여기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내 손으로 만드는 복지국가. 사회복지사 1인 1정당 가입이 그 시작입니다. 사회복지사의 정당 가입은 전국 사회복지사의 정치 세력화를 보여주어 정책 입안 과정에서 사회복지 현안, 사회복지사 처우에 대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 사회복지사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정치인을 직접 배출할 수도 있습니다.
사회복지사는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하는 것 아니었나요?
사회복지사는 사회정의 실현과 사회정책의 발전을 위한 정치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정당가입은 정당법 제22조에 따른 국민의 권리로 법인 또는 시설이 임의로 제한할 수 없습니다.
우와, 그런 방법이. 정당 가입은 어떻게 하죠?
본인의 가치관, 정치적 지향에 맞는 정당을 정한 후 링크 또는 QR코드로 한 번에 참여할 수 있어요. 이미 정당에 가입한 분들도 같은 링크를 통해 사회복지사임을 확인해 주시면 우리의 힘이 늘어납니다. 사회복지 정치 세력화를 위해 캠페인 참여를 서둘러 주세요. 우리 함께해요. 더 자세한 내용은 화면의 링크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
본 캠페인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자문을 받은 활동으로서 위법 소지가 없으며 개인정보는 철저하게 관리되어 보호됩니다.